오늘이 저 4월 8일 화요일입니다. 저 멀리 그 진달래, 부천에 있는 그 원미산 진달래 동산을 비춰보겠습니다. 여기는 원미산 진달래 그 입구입니다. 여기는 이제 앞전에는 진달래도 피었지만은 지금은 그 보다시피 그 나무에 그 꽃이 많이 피었어요. 그래서 지금이 뭐 이거 꽃 구경하기는 딱 좋습니다. 저 나무에 있는 것들은 이제 막 피어나는 거고, 뭐 진달래도 뭐 한참인 것 같습니다. 벚꽃도 피고 그래가지고 그 오늘 오후부터 해가지고 그 이번 주말까지는 뭐 꽃 구경하기가 진짜 좋습니다. 하여튼 이번 주말이 아니 클라이막스인 것 같습니다. 이거 뭐 사진을 안 찍고 기록으로 안 남길 수가 없네요.
많이 찍었어요. 공짜예요.
아, 진짜 끝내주네, 끝내줘. 아, 소리가 절로 납니다. 아이고, 이거 종합운동장에서 오면 되는 거기 때문에 지하철 바로 옆이지 않습니까, 여기가. 아, 이쪽 방향에서도 이렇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여기는 개나리도 있습니다. 개나리도. 이번 주말에 오면 그 진달래도 보고 이 벚꽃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천천히 이래 가지고 한번 전체적으로 둘러서 이렇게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뭐 돌리면 좀 어지럽긴 하거든요. 최대. 근데 이게 뭐 볼 데가 너무 많아 가지고 이거 뭐 일일이 하기는 그렇고 또 천천히 좀 돌리겠습니다. 어지럽지 않게끔. 예. 천천히 돌리고 있습니다. 여기가 이쪽에가 이제 그 벚꽃입니다. 아, 이런 데서 이게 화면을 한번 담으니까 와, 끝내줍니다. 원래는 저 위에서 밑을 보고 봐야 되는데 제가 아침에 운동을 나왔는데 저기까지 가기는 좀 무리예요. 오늘 산을 두 개 온 겁니다. 그러니까 원미산하고 도당산 두 개를 오늘 제가 운동하고 갑니다. 아, 여튼 그 요번 주말에 요 오시면 요 벚꽃도 보고 진달래도 보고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 안 가고 여기 보면 화장실 종합운동장 써놨잖아요. 이쪽으로 내려가셔도 됩니다. 종합운동장 쪽 방향 여기에는 그 개나리가 지금 한참입니다. 저 뒤에는 종합운동장역인데 여기서 앞전에는 직진으로 해가지고 도당산 벚꽃 가는 길을 그 안내해 드렸는데 오늘은 여기서 지금 저 왼쪽 저 차가 가는 방향으로 해갖고 도당산 벚꽃 축제 가는 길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. 4번 출구 방향으로 200~300m 가가지고 오른쪽 산으로 넘어가야 됩니다. 닭 사진 한번 찍자. 닭이 이쁘다. 4번 출구에서 나올 때 이 횡단보도 조심해야 됩니다. 차가 막 밀려 나와요. 여기 4번 출구에서 나와가지고 여기에 이제 진달래가 있죠. 지금 이쪽으로 해가지고 제가 가는 대로 이렇게 따라오시면 돼요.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요 길이 이상한데 여기 보면 이제 제대로 된 길이 보이죠. 예, 여기로 타고 일로 해서 쭉 가면 길이 하나밖에 없어요. 일로 쭉 가시면 됩니다. 여튼 이 벚꽃동산 가는 길은 산은 높지는 않아요. 그래도 높지는 않아도 어쨌든 산은 산입니다. 요 오르막이 좀 있습니다. 여기서 올라가면 바로 뭐 충의산 정상이라고 하지만은 벚꽃동산하고 벚꽃동산인 거나 마찬가지고, 여기 저 왼쪽으로 가는 길 있잖아요. 여기로 가면 춘의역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. 이런 곳이 도시락 까먹기 좋은 곳입니다. 그리고 저 위에가 지금 춘의산 정자인데 저기에도 도시락 까먹기 좋습니다. 여기가 그 충의산 정자인데 여기서 저 100m만 내려가면은 도당산 벚꽃동산입니다. 춘의정에서 부천 종합운동장역까지는 1km입니다. 1km. 여기는 도당산 벚꽃입니다. 이제 벚꽃이 오늘부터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번 주말에는 원미산에서 진달래 보고 한 1km 여기 저 걸어와 가지고 도당산 벚꽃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